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오늘 부스에서 어, 어, 좀 진행하겠습니다. 어저께 하고 그저께 하는 현장을 좀 가느냐고 어, 목에 어, 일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다 받습니다. 아, 자, 이제 예, 급한 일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그 중, 어, 신경 쓰는 일이 영, 영업용 넘버죠. 영업용 넘버 자체가 지금 살짝 그저께, 아니 어저께 이후 그저께부터 이제 살살 조금씩 이제는 그 이, 이 빠지는 그 기미가 조금 좀 엿보입니다. 그런 것이 지금 가격 면에서 지금 이천칠백팔십, 칠백칠십 선에서 움직이다가 칠백오십 선, 어, 판매, 판매 금액입니다. 칠백오십 선에서 위아래로 지금 조금 좀 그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용달 기준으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살짝, 어, 약간 미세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또 이제 개별 또한 그렇게 이제 계속 이렇게 이어졌다가 개별 또한, 어, 왕성하지가 않기 때문에, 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살짝 지금 그 조정 국면에 들어가는 건 좀 살짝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예, 저한테 이제 그, 이게 문의를 하신, 음, 몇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가-, 빨리빨리, 어, 진행하겠습니다. 이, 저기는 그 화물조수 자격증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책에서 이렇게 좀 그 서점에 가보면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시고요. 왜냐면 대부분 문제은행이란 데서 이게, 이게 골라서 팍팍팍팍 나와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재수 좋으면 자기가 본 거를 해서 나오는 것이고요. 합격 후에는 꼭 여덟 시간 교육 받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야지만 자격증 나옵니다. 아, 그리고, 아, 자격증을 따신 분들 조심하시는 거, 음, 요거 주의할 거, 정말 주의. 자격증 빌려주면 취소가 됩니다. 빌려주면 취소돼요. 그리고, 어, 자격증이 이제 정지되는 게 그럴 때 또 운전하면 그것도 취소. 그리고 뭐, 어, 뭐 잘못해가지고 금고 이상의 그, 이, 확, 형을 받고 확정을 받으신 분들 그거 취소입니다. 면허증 취소도 취소예요. 면허증 취소되면 바로 자격증도 취소됩니다. 그래서 저, 저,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 이분들 저기 그 일을 하실 때 자격증을 따면은 면허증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 화물조수 자격증 따면은 일을 시작하면 매년, 매년 네 시간, 운송 일을 시작하면 매년 네 시간 그 보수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일을 안 한다.
그건 상관없어요. 보수교육 안 받으셔도 돼요. 계속 가지고 있어도 저거니까는. 그리고 저기 뭐야, 요새 그, 이, 이, 공제조합 모입이 뭐냐, 어, 공제조합 보험이 뭐냐, 일반 보험이 뭐냐, 자꾸만 여쭤보시는 분 때문에 한 번 더 아시더라도, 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보험에는 책임보험이 있습니다. 의무보험입니다. 이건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강제예요. 그 종합보험이 있고, 종합보험은 의무보험이 아니에요. 강제 들 필요 없어요. 이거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근데 자가용하고 영업용, 그 책임보험은 무조건 들어야 되는 겁니다. 강제입니다. 강제 무조건. 영업용 하는 거 하시는 분들은 그, 이, 대인보험을 웬만하면, 예, 대인보험 같은 거 문제 있을 때는 큰 사고가 납니다. 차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꼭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의무사항이고요. 그리고 공제조합이 뭐냐? 한마디로 화물차들이 모여, 차주들 모여가지고 만든 그 조합을 공제조합이라고 해요. 어, 거기에 그, 그, 예, 그, 그 조합하고 뭐, 어, 보험, 공제조합 보험하고, 어, 일반 보험하고 좀 많이 좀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보시고요. 그리고 운송 중에 그 전날이나 상, 선탑을 해놓잖아요. 음, 어, 해놓고서 그, 어, 저녁에, 어, 일 다 끝나고서 아니, 선탑 해놓고, 아니면, 어, 일을 하시다가 만약에 선탑해서 그 다음날 같은 물건이 없어. 우메? 이러면 안 돼. 그, 그, 일을 하다가 운행하다가 물건이 뒤집어지거나 사라지거나 사, 없어. 이거, 이거 참 강한 일입니다. 이건 민법이 아니고 상법으로 들어가는데요. 상법으로 들어가서 이거 물건의 가치에 따라서, 어, 문제가 생깁니다. 물건의 저, 저거는 물건을 멸실, 어, 그리고, 어, 이제 분실을 했을 때는, 어, 삼 개월 내에, 그, 이, 이 삼 개월 내에 문, 예, 그 안에 해결이 다 끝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법으로 들어갑니다. 그거는. 에, 근데 요런 것들 그 이제 이, 일을 하시다 보면은 이 문제가 발생되는 그런 그, 어, 짐에 대한 문제가 발생되잖아요. 요것은 한국 소비자원에, 에, 이 시민들이 더 잘 알아요. 그쪽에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어, 좀, 어, 저기 그걸 다루니까, 어, 그 좀 조심하시고요. 어, 일단 물건을 잊어버리지 말아야죠. 어, 그리고 요새 그 적재물 보험 있지 않습니까? 적재물 보험, 물건을 실어 가지고 저거 했을 때, 야, 이거 적재물 보험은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 많습니다. 그 적재물 보험은 책임보험이나 종합보험이 안, 안 됩니다. 적재물 보험이라고 별도로 이 보험 자체가 있습니다. 적재물 보험은 강제가 아닙니다. 적, 적재물 보험은 강제는 누구냐? 큰 차들.
오, 어, 저, 어, 적재량이 뭐, 오 톤 이상 실었거나 아니면 내 차가 뭐 적재 중량이 뭐 십 톤 이상이다. 의무, 이거는 적재물 보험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선사업 하시는 그 가맹사업, 주선사업, 가맹사업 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적재물 보험은 그 강제입니다. 일반인들은 강제가 아니고 선택이니까 그건 잘 선택, 어, 생각하시고요. 요새 조금 용달 매입은 어, 파실 때, 파실 때, 어, 이천육백, 육백오십 선이고, 판매는 이천칠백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어, 저 삼, 사 일 전보다는 조금, 어, 조정 국면에 들어갔고요. 어, 개별 또한, 어, 조금 좀, 그, 어, 느끼, 예, 좀 피부로 느끼는, 어, 쪽에 좀 안, 약간 좀 그, 어, 저평가되고 있다는 거, 요거 잘 기억하시고요. 그, 안전운전 항상 늘, 늘 안전운전입니다. 그리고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편하게 쉬시고 법으로 네 시간 운전하시고 삼십 분 쉬는 겁니다. 법입니다. 법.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